네, 자리에 착석 부탁드립니다. 오늘 언론 시사회를 통해 처음 공개된 귀공자는 필리핀 불법 경기장을 전전하는 복싱 선수 마르코 앞에 정체불명의 남자 귀공자를 비롯한 각기 다른 목적을 지닌 세력들이 나타나 광기의 추격을 펼치는 이야기를 그린 추격 액션 영화입니다. 박훈정 감독님부터 차례로 인사 말씀과 소감 한마디씩 듣고 기자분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귀공자의 연출을 맡은 박훈정입니다. 네, 어, 이렇게 오늘 처음으로 네, 영화를 공개했는데요. 이렇게 어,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귀공자에서 귀공자 역할을 맡은 김선호입니다. 어, 저도 오늘 영화 처음 봤는데요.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귀공자에서 마르코 역을 맡은 강태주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같이 영화 볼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아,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의사 역을 맡은 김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저희도 처음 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또 여러 이야기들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귀공자에서 윤주 역을 맡은 고아라입니다. 어, 저희 영화 오늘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많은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부터 가, 본격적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담회가 끝난 후에는 포토타임이 진행됩니다.
안녕하세요. 저 조선일보의 신정선이라고 합니다. 저 박훈정 감독님께 질문 두 가지 드리고 싶습니다. 무척 재밌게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첫 번째는 이거 꼭 이렇게 재밌는 거는 두 편, 그러니까 귀공자 투도 나왔으면 한다는 생각이 자막이 올라가기도 전에 들었는데 혹시 이 편을 염두에 두고 작업하신 건지 그것이 궁금하고요. 둘째는 아, 이번에 우리 강태주 배우가 천구백팔십일 대 일의 그 경쟁률을 뚫고 어, 발탁이 된 걸로 들었는데 마녀에 이어서 역시 이번에도 신인 발굴을 해주신 건데요. 이렇게 새로운 배우를 뽑을 때 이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게 특별한 기준이 있으신지 어떤 점을 보고 신예 배우를 발탁하시는지 그 기준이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 어, 다, 다음 편에 관한 것은 네, 이게 뭐 저희가 이제 촬영 도중에는 생각을 어, 했었는데요. 이게 캐릭터물이다 보니까 아마 네, 뭐 여건이 된다면은 계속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듭니다. 여기 어, 제가 선우랑 싸우지 않는 이상 <laughs> 계속 계속되지 않을까 생각은 되고요.
그다음에 어, 강태주 배우 어, 네, 오디션으로 선발한 거는 어, 일단 제가 캐스팅을 할 때 어, 고민이 좀 많았어요. 이게 아무래도 뭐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이 약간 이렇게 혼혈이잖아요. 그래서 그 특유의 어떤 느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뭐 영어, 한국말 또 뭐 이렇게 그 연기 자체가 아무래도 어, 아버지에 관련된 것도 있고 엄마에 관련된 것도 있고 이제 연기적으로도 이게 좀 깊은 연기를 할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해서 어, 그래서 네, 오디션을 조금 꼼꼼하게 봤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국민일보 최예슬 기자인데요. 저도 감독님께 질문이 있는데 그 작품의 배경이 필리핀이고 마르코가 코피노라는 설정은 뭐 감독님께서 의도하신 메시지가 있어서 필요했던 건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 작품이 사실 추격이 거의 대부분인데 처음부터 귀공자가 마르코에게 이 상황을 설명하고 협조를 구했으면 더 상황이 더 쉽게 흘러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좀 추격에 있어서 설득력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차 추격신이 굉장히 많은데 차 부분에서 또 너무 많은 비중이 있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영화를 보면 여기에 대해서도 감독님께 좀 더 부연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이 정확하게 뭐죠? 차 부분?
그 서로 인물들이 서로를 추격하는 것들이 더 집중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차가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거든요.
아, 네네네.
예, 그래서 <laughs> 혹시 그 또 그런 비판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미리 여쭤보려고 합니다.
아, 네. 음, 아, 네네네. 일단 뭐 차가 보인다고 하는 것은 저는 뭐, 네, 그 차 안에 탄 인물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차와 인물을 네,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저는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코피노에 관한 얘기는 예전부터 굉장히 하고 싶었는데요. 근데 사실 어, 이 이야기를 어, 어떻게 보면은 네, 차별받는 이들의 이야기잖아요. 근데 차별받는 이들이 차별하고 무시하는 이들에게 한 방 먹이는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어, 그 마르코한테 이제 귀공자가 처음부터 상황을 설명을 한다 했을 때 마르코가 아, 물론 저희 강태주 군은 배우이지만 극 중에서 나온 마르코는 배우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어, 안 됐을 것 같거든요.
네, 다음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엑스포츠뉴스 김유진입니다. 저 고아라 씨와 김선호 씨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고아라 씨는 영화 속에서 car chasing 연기를 너무 리얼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또 새로운 어떻게 보면 도전인데 촬영 후기 좀 스스로 만족하시는지 촬영 후기와 또 에피소드 있으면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김선호 씨는 지금 스크린 데뷔이신데 영화 보신 소감, 네, 스크린 데뷔 소감 먼저 부탁드리고 또 박훈정 감독님께 굉장히 뭐 배우로서도 그렇고 한 사람으로서도 굉장한 또 전폭적인 신뢰와 또 지지를 얻고 계시잖아요. 좀 자신의 어떤 매력이 감독님의 마음을 이렇게 좀 사로잡았다고 생각하시는지 좀 편하게 같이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이라서 좀 제가 떨려가지고 정신없이 봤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품에 이렇게 스크린에 제 모습이 나온다는 게 참 영광스럽고 어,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감독님의 신뢰 뭐 어, 이런 것들은 감독님께 제가 직접 여쭤보지는 않았는데요. 어, 그래도 감독님이랑 작품 하면서 대화를 많이 했고 저도 감독님께 어, 사람으로서도 배우로서도 어, 배우려는 자세로 어쨌든 열심히 경청하고 또 그걸 수행하려고 노력했거든요. 아무래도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다 보니까 감독님이 또 불러주시고 또 찾아주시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저 역시도 네, 존경하는 마음이 커서 감독님 제안해 주시면 바로 뛰어가고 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일단 <laughs> car chasing 인상적으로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기자님. 그 워낙 감독님의 액션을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많은 팬분들이 많으시겠지만 그렇게 감독님께서 잘 인도해 주신 걸 따라간 것 같고요. 원래 스피드를 좀 즐기는 편이어서 보면서도 현장에서 아찔했던 기억이 나긴 하는데 속도에 대한 겁이 없어가지고 제가 속도를 좀 많이 내기도 하면서 즐겁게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엠에이치엔 스포츠 정승민 기자입니다. 전 김선호 배우님이랑 이제 김강우 배우님한테 질문 드릴 건데요. 이제 영화 보고 나니까 김강우님이 맡은 한의사 역은 나쁜 사람이라면 김선호 배우님이 맡은 귀공자는 약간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서로 배우님이 생각하셨을 때 같은 빌런에서 보면 서로 어떤, 어떻게 평가해주고 싶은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김강우 배우님은 좀 이전 작품에서도 악역 많이 맡으셨는데 이번 귀공자에서 맡은 악역은 좀 이전과는 다른 이전에서 이전에 맡았던 배역들이랑 어떤 좀 차별점이 있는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글쎄요. 어, 저는 악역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연기를 했고요. <laughs> 뭐랄까, 이 사람도 나름 절실함이 있거든요. 그리고 어, 감독님하고도 이야기를 했었고, 제 스스로 어, 워낙 뭐 또 감독님 전작에서 또 좋은 형님 선배님들이 또 멋진 악역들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나름 부, 어, 부담감은 있었고요. 근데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뭔가 예전에 보면은 어, 서부 영화에 나오는 약간 음, 무소불위 권력을 휘두르는 갱 같은 느낌? 그 공간 안에서의 어, 무서움이 없는 어, 독보적인 권력, 어, 그런 느낌을 좀 내보고 싶었어요. 앞뒤 가리지 않고 자기 밑에 사람 시키지 않고 직접 손으로 어, 생각하지 않고 먼저 행동으로 옮기는, 음, 좋게 말하면 상남자? <laughs> 그렇게 어, 와일드한 음, 캐릭터를 한번 해보고 싶었고, 어, 한의사 캐릭터의 그런 색깔을 좀 입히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 글쎄요. 선호가 더 나쁘지 않나요? <laughs>
아, 네. 그 진짜 대본 볼 때도 약간 응? 이거 왜 이렇게 이렇게 따라다니지? 이런 식이었고요. 그리고 진짜 어쨌든 감독님이랑 대화 사전에 준비할 때도 어 진짜 미친 사람으로 잡고 어 그냥 그 자체 목표가 그 자체 순수하게 추격하면서 또 어떻게든 즐기는 면도 있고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자 대화도 했고요. 어 왜라는 질문에 어쨌든 즐기는 모습을 더 많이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우, <laughs> 강우 선배님 이렇게 연기 봤을 때 너무 재밌어가지고요. 되게 극단적이잖아요. 어차피 어, 기회를 안 줄 거 아는데 기회를 줘가지고 삼 초에 뛰라고 그러고 쐈을 때 그 장면은 아마 여기 배우들 모여가지고 계속 와 진짜 잔인하다 이러면서 감탄했던 것 같아요. 또 우리 입장에선 강우 선배가 최고 빌런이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감히 빌런으로 어깨를 나란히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